지난 시간에 우리 룸메이트로 들어왔던 루시랑 폐업 직전인 자도의 꽃집으로 같이 와봤는데, 아, 왜 그러시죠? 왜 화를 내시죠? 아, 뭐 파는 게 없다고요? 죄송해요. 저희가 폐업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이렇게까지 화가 나셨어요? 우리 꽃집을 되게 좋아하셨나? 왜 이래요? <laughs> 지금 우리 가게 왜 이래요? 아니, 그리고 이 가게를 어떻게 파는지 알았어. 이 부지 살 때 받았던 권리증 있잖아요. 요거를 눌러서 공동부지로 되팔기, 아니면 댓글에서 알려주셨는데, 이거 왜 사용 중이죠? 제가 사용 중인가요? 누가 보려고 하고 있나 봐. 어? 혹시 루시가 보러 가고 있는 건가? 이 권리증, 루시가 보나 보다. 나도 한번 감상할까? 이거 뭐야? 이 권리증에 의거하여 홍자도가 7,000 시몰레온의 작은 동네 가게의 소유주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아, 이거 감상해서 읽으면 여기 이렇게 써있다는 거구나. 그래요. 그런 권리증을 지금 아까처럼 눌러서 팔거나 이렇게 올려놓고 얘를 진짜 판매하는 것처럼 눌러서 물건 팔듯이 팔면은 그래도 팔린대요. 근데 이렇게 팔면 더 비싸게 팔리네? 그냥 팔면은 7,000 시몰레온인데 제가 높은 가격으로 팔면 8,000 시몰레온에도 팔 수 있는데요? 어이없이 비싸게 하면요. 헉, 14,000? 이걸로 팔아야겠네. 저는 이 가격 아니면 안 팔 겁니다. 오늘 사실 루시랑 여기 온 건 그냥 제 옛날 가게 보여도 주고 여기는 토마토도 한번 따먹고 팔기로 했었잖아요. 그래서 겸사겸사 왔던 건데 요렇게 이 가격에 팔 수 있다면 저 팔게요. <laughs> 저기요. 그렇게 꽃집 문 닫는 게 아쉬우시면 직접 사시던지요. 아, 아니면 이분들이 지금 꽃집 자기가 사겠다고 서로 싸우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저 그 가격에는 안 팔아요. 안 팔아요, 안 팔아. 왜 밀어요? <laughs> 14,000 이상 아니면 안 팔아요. 아니, 이 아줌마가 왜 자꾸 찔러요? 기분 나쁘게. 나도 찔러. 자두는 계속 울보처럼 우는데 속으로는 엄청 속상하다고요. 그걸 바라보는 루시. 어? 이분 살려나? 약간 구매욕이 올라가고 있는데? 아유, 너무 비싸다고. 아, 잠시만요. 자꾸 저한테. 저도 찌를 수 있어요. <laughs> 계속 울어. 아, 폐업해야 돼요. 속상해요. 우리 건설회사 사장님 루시는 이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할까? 잠깐만, 자두야 빨리 찔러. 너도 찔러. 쿡 찔리기만 해. 차마 손님을 찌를 순 없는 건가? 얘도 본다, 본다. 한번 얘한테 팔아보자. 판촉하기, 기본 판촉. 제가 꽃집으로 소문도 많이 내놔서 많이 올 거예요. 또 찔러?
당신처럼 한심한 친구를 누가 좋아하겠어요? 내가 가구 할인점에서 일하는 건 몰랐죠? 앞으로는 당신의 집에서 물건을 구입할 때 제일 비싼 값을 치르게 해드리죠. 이런 것도 얘기해주네. 가구 할인점에서 일하세요? 얘를 고용하면 어떻게 되죠, 그럼? 그 잘 다니고 있던 잘난 가구점에서 그만두게 해드리죠. 그리고 폐업 직전인 꽃집에 취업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고민이 되긴 되는데 아니요? <laughs> 똑똑하네. 안 넘어오네. 아니 근데 토마토는 좀 자란 거야? 왜 토마토가 약하지? 전부 물 줘야겠다. 꽃 뜯어가지 마세요. 아니 지금 우리 부지에 야비한 기운이 흐르나? 다들 왜 이래요? <laughs> 루시씨, 저의 상황이 지금 이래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루시는 야비한 행동 안 한다. 어머, 힘내요 그래도. 꽃집 잘 꾸며놨었네요. 우리 룸메이트 너무 좋아. 아, 이거 살 거예요 말 거예요 우리 가게? 14,000 이상으로만 팔아요. 근데 이 토마토는 도대체 언제 나는 걸까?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될까? 계속 격려해주는 건가? 고마워요. 언젠간 좋은 값에 팔리겠죠. 폐업도 제 맘대로 되는 게 아니네요. 아, 얘 또 왜 이래? 저기요. 나 가만 안 있어. 이러면 자꾸 그러면. 어? 나는 손님이라서 심하게 때리지도 못하는데. 아유, 때리네. 때린다, 때린다. <laughs> 분한가 봐요. 간다 이제. 아, 가버려라. 가게 사실 분. 이제 꽃이 아니라 가게를 팔아요. <laughs> 요거 좀 보세요. 14,000 시몰레온. 이분은 왜 이래요? 왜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아니, 꽃집 아니었어요? 이 꽃집을 판다는 건가요? 아, 길을 잃은 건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뭘 찾으시는 거예요? 어? 아, 가게 보는 것 같아. 여길 사도 될지 둘러보는 것 같지 않아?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세요. 아, 그건 없고요. 제가 보면 알아요. 계속 본다, 본다. 잠깐, 저 저기서 용변을 해결하고 올게요. <laughs> 여기선 안 돼. 여기선 안 돼. 손님 앞에서. 감탄받기. 어? 우리 룸메이트가 나한테 감탄하러 오고 있는데? 지금은 안 돼요. <laughs> 뭘 감탄하려고 하는 건지 몰라도. 아, 여기까지 쫓아오시는 이분이 살 건가? 아, 조금 깎아주시면 안 되나요? 당연히 안 되죠. 아이고, 팔릴 거예요. 힘내요, 자두씨. 아이, 근데 잠깐만. 아이고. 아, 제가 결국. 저기서 <laughs> 비웃고 있어. <laughs> 나 오줌 쌌어. 저기서 비웃고 있고. 괜찮아요. 자두는 울보의 오줌 싸개야. 그냥 원래 캐릭터가 그런 거야. 아, 이제 냄새나요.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되게 어른스럽게 내 곁을 지켜주는 느낌이야, 루시가. 아, 머리 아프다. 내 룸메이트 어떡하면 좋아. <laughs> 토마토 오늘도 따먹긴 좀 그런 거 같죠? 자, 문 닫고 가게 팔리기 전까지 또 와야 될 것 같아요, 꽃집은.
제가 먼저 쓰면 안 될까요, 화장실?
Rana Peen
나가라고요? 저 이렇게 냄새 나는데요. 그냥 같이 써요. <laughs> 아니, 같이 써요. 뭐 어때? 아이, 나가라네. 얼마 씻지도 못했는데.
Frenasanti.
아, 배고팠어. 감자칩 맛있다. 어머. 자두 볼 때는 밥 먹으면서 보기 힘들다는 댓글을 봤어요. <laughs> 근데 그것도 제가 최대한 편집을 했던 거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샤워하고 폐업을 당장은 못하니까 일단 또 알바를 다녀야겠다. 어머어머, 왜 또 뛰어들어와요? 나가래. <laughs> 화장실 쓰기가 좀 그렇다. 둘이 사니까. 급하셨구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쓰세요. 급한 거. 어머, 벌써 아침이에요. 신문이 왔네. 아, 나 일자리 다시 한번 찾아봐야 될까봐. <laughs> 로저를 다시 만나기 위해서라도 허위신고 몇 번 더 하려면 돈이 필요하거든요. 어디 보자. 내가 할 만한 거. 군인 직업군? 다른 건요? 법 집행관? 다른 건요? 어? 건축 직업군? 이거를 룸메이트가 소개해 준 거지. 우리 회사에서 같이 일해 보겠느냐고. 아, 그럴까요? 저 거기 알바 다녀볼까요? 건설회사 사장님이 꽂아줬어. 아, 맞다. 나 그리고 알바도, 커피숍 알바도 하고 있었는데 그 어느샌가부터 안 나갔네? <laughs> 아, 여기 이렇게 우리 아파트에는 열심히 일하러 다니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니면 집에서 할 만한 부업거리 없나? 부업으로 이거 뭐예요? 어? 아, 상큼해 레모네이드 가판대? 레모네이드 마실 시간입니까? 이웃들이 갈증을 호소합니까? 아, 상큼해 레모네이드 가판대로 그들의 구세주가 되어보십시오. 전세대를 위한 무작위 구조물 제작자 립코가 제공해드립니다. 이거 125시몰레온밖에 안 하고 이거다. 카페 알바 경험도 이틀 있고. 어떻게 쓰는 거죠 이거? 레모네이드 만들어 판매하기. 이 집 안에서 어떻게 팔아요 근데? 밖에 갖고 나갈 순 없는 건가? 레모네이드 만들어 판매하기. 어이구, 앉아서 하네요 이거를? 레몬이 어디서 나서 막 짜? 설탕도 넣은 거 같고 이렇게 저어서. 우와! 우와 우와! 안에 있어. 레몬 썰어서 넣은 게 있어. 그걸 컵에 나눠 담고 팔리길 기다리나요? 판매하기. 앉아서 팔아봐. 여기서는 우리 룸메이트밖에 안 사먹는 거 아닌가? 아, 가격 정할 수도 있네. 어, 왜 안 되죠? 아, 여기 아파트라서 안 되는 걸 수도 있겠다. 마당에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우리 이사 갈까? 뭐 돈은 없지만 이거 팔고 가면 <laughs> 가보자, 가보자. 이거 부업하려면 나가야 돼. 소유부지 팔기?
아, 이사 간다고요? 잠깐만, 그 루시는 어떻게 되는 거지? 이사 가면 루시는? 어? 여기서 파니까 작은 동네 가게도 팔리네요? 아, 그럼 그렇지. 요렇게도 팔 수 있어야지. 근데 어쨌든 저는 권리증을 팔 겁니다. 이거 그냥 팔면 7,000 시몰레온밖에 안 해요. 부지 크기 2 곱하기 2밖에 안 됐어요? <laughs> 아, 근데 지금 여기도 집이라서 못 파는 것 같고 아무래도 루시랑 떨어지게 될까봐.
Sul sul.
아, 다녀오세요.
Dish.
이사는 안 되겠다. 이 집이랑 정도 들었어. 그러면 다른 부업을 찾겠습니다. 아, 잠깐만. 나 바본가? 내 꽃집 가서 레모네이드 하면 되잖아, 그럼. 거기는 야외니까 거기서 레모네이드 팔면 되지. 됐다, 됐다. 좀 잡고 뭐 좀 먹고 나가요. 구운 치즈 샌드위치 해먹고. 오, 자두가 요리 분야의 열정을 또 획득했어요. 이 다음은 식당이야. 아, 근데 식당까지 차릴 수 있는 <laughs> 그런 기회가 올까? 오, 자, 팬을 꺼내고 거기에 샌드위치를 올려서 구운 치즈 샌드위치로 만듭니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진짜. 어머, 이렇게 많이 차렸어요. 진짜 맛있겠다. 아, 맞다. 그리고 야망 보상물. 야망 보상물은 뭐야? 저한테 5,000포인트가 있는데 그걸로 이걸 사는 건가요? 얘 뭐냐? 행복 헬멧? 신비에 쌓인 행복 헬멧의 기분 살리기 효과에 관해 많은 논문이 나와 있지만 여전히 잘 이해되진 못하고 있습니다. 아, 요거 쓰면 뭔가 기분을 조절할 수 있나 보구나. 요 옆에 있는 건요? 헉! 돈나무? 돈나무가 여기도 있었구나. 근데 골드 야망 이하에서 사용할 경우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다는데요? 야망 계량기를 보고 사용하라고? 헉, 이거 살까? 아니, 부업이 다 웬 말이야. <laughs> 요것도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이건 뭐지? 그 밖에도 다른 거는 되게 과학적인 발명품들 같아요. 사랑의 욕조 이런 것도 있고 진품 명품 위조 기계? 그냥 직접 인쇄할 수 있는데 굳이 돈을 벌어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직업과 일자리는 당신이 가족과 함께 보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빼앗아갑니다. 아이들을 생각하세요. 그러면 진품 명품 위조 기계가 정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어머, 이거 뭐야. 이거 하고 싶어요. 아니야. 아, 지금 순수한 자영업자가 무슨 유혹에 빨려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난 이거면 좋게. <laughs> 이것도 되게 커 보였는데 저걸 보니까. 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헉! 여기 막 돈이 달려있어. 수확하기. 룸메이트가 보기 전에 일단 다 수확을 하자. <laughs> 하나하나 딴다.
얼마야? 지금 돈이 들어왔나요? 내가 못 봤어. 어허. 그럼 일단 저걸 조금 사용을 해보는 게 좋겠고, 이게 약간 그런 거죠. 지금 게임하고 있잖아요. 게임에서 막 무슨 식물을 키워. 물 주고 잘 돌봐주면 그게 진짜 돈으로 환급되는 게임인 거야. <laughs> 아무튼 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장기야망 혜택. 아, 저 포인트 하나 있네요. 여기서 요 라인은 다 체크를 해놨고 지금 능숙한 협상가를 한번 해볼까? 가게 잘 팔게. 아, 그리고 이걸 해놓으면 다른 심들에 비해 한층 두둑한 급료를 챙기게 된대. 우리 룸메이트가 나한테만 조금 더 챙겨주는 거지. 이거를 선택해놓고 출근하면 되겠다. 그래도 가게 부지 한번 갖다는 놔볼게요. 레모네이드 한번 팔아보고 싶어.
Abisha?
레모네이드 가판대. 자, 여기다가 놓고 가격 정하기. 이제 할 수 있나 보자. 오, 할 수 있다. 자, 보통 가격으로 팔게요. 레모네이드 팔기. 되나봐, 되나봐. 꽃집은 이제 문 닫고요. 비교적 간편하게 팔 수 있는 레모네이드로 잠시. 쟤 소피 같은데. 소피가 왔다. 우리 가게에. 소피, 진짜 오랜만이다. 너 아직도 거기서 일해? 왜 그동안 그렇게 통화가 힘들었던 거니? 인사하기. 이거 팔면서 인사할 수 있어? 안 되네. <laughs> 나 요즘 부업해. 여기 와서 이것 좀 한 잔 사 마셔줄 수 있어? 근데 이런 거 원래 애기들이 하는 거 아닌가? 보니까 크기도 되게 조그맣고 <laughs> 내가 팔아도 되는 건가? 레모네이드 팔아요. 아, 이거 애기들이 팔아야 팔리는 것 같아. <laughs> 근데 뭐 이거 팔려고 시도를 하면서 저 권리증 파는 시간도 벌고 그러는 거죠 뭐. 아, 이렇게 안 팔리는 거 이것 때문에 이사했으면 또 억울할 뻔했어요. 소피, 요거 한 잔만 사 마셔주라. 소피! 와, 여기 밑에 레몬 되게 많아. 되게 아기자기하다, 이 가판대. 소피, 꽃집 살래? 소피한테 팔아볼까? 기본 판촉하기. 판촉을 열심히 몇 번이고 하면 좀 생각이 들지도 몰라. 아, 근데 너무 비싼데 14,000 시몰레온? 여기가 그냥 가판대가 아니라니까. 내가 하나하나 다 손봐서 만든 곳이야. 어? 이게 뭐야? 자두는 딱 이번 한 번만 일하며 할인된 가격을 제시하여 손님의 지갑을 열게 하는 방법을 터득했습니다. 저 동배지 땄어요, 그러면? 이제 은배지 따고 싶은 거 보니까 동배지다. 드디어 하나 땄다. 그럼 내가 싸게 해주겠다고 그랬어? 안 돼, 안 돼. 14,000 이하로는 안 돼. <laughs> 아, 계속하면 뭐가 되는구나. 비싼 가격에 제한하기가 생겼네요, 이제. 그래도 아직은 기본으로. 구매 욕구가 사라졌어. 게다가 사이가 나빠지고 있어요. <laughs> 너 정말 나한테 이 가격에 팔겠다는 거야?
안 살 것 같네요. 아, 그럼 레모네이드도 안 팔리고 집에 가야겠네요. 평생의 행복은 뭘까? 평생의 행복은 어떻게 오는 것인지 궁금하니까 한번 읽어보자. 입 벌리고 읽는다. 되게 좋은 내용이 들어있나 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책을 읽고 있는 도중에 뭐가 더 달렸나 봐. 수확하기 이번엔 잘 보자. 돈이 얼마나 들어오나. 웃으면서 딴다. 자, 몇 장 수확을 했는데 주머니에 넣었더니, 아, 잠깐만. 40시몰레온이었어요? 정말 정말 소일거리네. <laughs> 일기 쓰기. 아, 오늘 어젠가 가게에 왔던 사람들이 가게를 인수할 것처럼 해놓고 결국 사진 않았다. 가게가 팔려야 다음 일도 시작할 수 있는데 곤란하다. 그리고 부업으로 이것저것 해보려고는 하고 있는데 맘처럼 쉽진 않다. 우리 룸메이트 퇴근 시간까지 이렇게 시간을 보내볼게요. 그래도 또 식구가 됐다고 기다려지네. 어? 잠깐만. 룸메이트 퇴근 시간이 5시인데 아직도 안 들어왔어요. 오늘 약속이 있는 건가? 끝난다고 바로바로 오진 않는구나. 언제 오려고 그래요? 너무 늦게 들어오는 거 아니야? 12시가 지났는데? 어? 잠깐. 이부지 있네? 아, 옥상에 있었구나. 왜 안 들어오고 있었어요? 아, 여기서 놀고 있었으면 말해줬어야지. 어? 왜 그래요? 저한테 뭐 화난 게 있어요? 침대가 하나뿐이라서 그래요? 아이, 화 풀어요. 돈 벌어서 침대도 사놓을게요. 함께 춤추자. 스트레스 풀고 들어갑시다. 이렇게 저의 사정을 다 알고도 도와주고 격려해주는 친구, 우리 룸메이트 너무 좋아요. 내일 첫 출근도 잘해볼게요. 소개시켜준 일이니까. 자도의 통근차가 1시간 후에 도착합니다. 아, 그렇다면 아침을 빨리 먹을 시간이 될까? 시리얼 간단하게 먹고 나갈까요? 루시는 언제 나가죠? 루시는 루시 오늘 쉬는 날이구나. 저만 나가네요. 그럼 갔다 오는 동안 루시 보고 있어도 되겠다. 어? 방금 왜 나를 이렇게, 왜 그래요? 내가 싫어? 아니 잠깐만. <laughs> 시리얼을 얼마나, <laughs> 얼마나 많이 먹으려고 이렇게 많이 탄 거야? <laughs> 아, 그 모습을 보고 놀래서 그러는구나. 같이 먹으려고 이만큼 한 거예요. 여기 둘 테니까 아침으로 드세요. 이거 먹어요. 아, 여기 룸메이트 거까지 차려줬네, 아예. 시리얼을 싫어했나? 어제 저녁부터 살짝 저 피하는 것 같은 거 기분 탓이죠? 저 냄새도 안 나는데 음료도 만들 수 있으면 좋은데, 그죠? 어이, 먹음직스럽게 먹어.
어? 내 출퇴근처 온 것 같다. 조금만 먹고 얼른 나가겠습니다. 어머, 이번에도 이렇게 또 어디 납치해 갈 것 같은 차로 데리러 왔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다 먹었어, 다 먹었어. 갑니다, 갑니다. 다들 바쁘게 살아가고 있죠? 저도 이제 그 무리에 끼어서. 알겠어요. 나 왜 이렇게 안 나와? 나 이 옷 입었다. 가요, 가요. 제가 사장님한테 소개받은 그 홍자도입니다. 자도는 갔고 우리 룸메이트 그동안 뭐하나. 저 먹다 말고 갔어요. 그것도 같이 치워준다. 오, 접시가 겹쳤어. 이렇게 딱 두 개가. 요거는 좀 보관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자도 혼자 살 때 일하러 가면 조금 심심했는데 룸메이트가 있으니까 룸메이트 구경하면 돼서 신문을 갖고 들어와서 읽네요. 지금 보니까 네일 아트도 했구나. 뭐에 대해서 읽고 있죠? 오, 무슨 기술에 관해서 읽었어. 손재주. 그리고는 책을 읽는데 잠깐만. 이거 돈나무 달렸네? 이거 루시가 수확하면 안 되는데. 내 건데. 루시가 이것을... 아! 뭐야! 너 뭐야? 어떻게... 얘 뭐야? 아니, 우리 집에 어떻게 들어온 거야? 이게 있는 줄 알고 들어온 거야? 그냥 이웃심인가? 헉! 완전 처음 보는데 이것만 딱 갖고 가요. 너 어디 사는 누구야? 이 아파트 사람이야? 어떻게 우리 집에 돈나무 있는 거 알고. 얘가 도둑이지 뭐야. 도둑 복장만 안 입으면 도둑이 아닌 거예요? 헉, 그러더니 유유히 간다? 이렇게 도둑을 맞아? 내 돈나무 이거 어디다 잘라야겠다. 근데 또 자랐는데요? 하루에 2번 자라는 건가? 이거 또 누가 오면 어떡하지? <laughs> 저 3시에 퇴근했다, 퇴근했다. 아, 우리 아파트에 우리 같은 직업인 분들이 많았어요. 내 룸메이트처럼 이 사람들도 여기서 가기 좋은 작업장이 있는 거지. 어쩌다 보니 이 아파트가 그 사람들의 숙소가 돼버렸네요, 할머니. <laughs> 아니, 첫날에 저 승진한 거예요? 벽돌 미장이로 승진했어. 실제 건축물이 지어지는 곳으로 진출했군요. 오늘은 220 시몰레온을 벌었으며 보너스로 550 시몰레온도 받았습니다. 오, 잘했다, 잘했다. 역시 룸메이트가 소개해준 일을 하니까 잘 챙겨주네. 자, 그러면 누가 이것도 따가기 전에 시몰레온도 수확하고. 아, 근데 조금 씁쓸하다. 자영업 할 땐 하루 종일 그냥 붙어있고 오줌 싸고 울고 그러면서 벌었던 돈을 직장 가니까 잘 버네요.
아? 1시몰레온 뭐야? <laughs> 아까 많이 따가서 그런가? 자, 오자마자 이거 아침에 만든 거 다 썩었네. 아, 시리얼 안 좋아하는가 보다 우리 룸메이트. 배고파요? 요리 좀 해줘요. 루시도 요리 좀 해줘. 요리는 잘 안 하나 봐. 점심을 그러면 단체 식사로. 아, 피곤하구나. 오랜만에 너무 일을 했더니 피곤해. 자고 일어나서 뭘 먹든가. 아니, 저 그러면 지금 돈이 좀 생겼으니까 로저 한번 부를 수 있나 또 테스트 해볼까요? 거짓 신고 해볼까요? 대신 경찰이 여기 못 들어오게 좀 잠가놓으면 되잖아. 방문자는 들어올 수 없는 거야. 이것도 훔쳐갈 수도 있으니까 방문자는 안 돼. 전화하기, 긴급 상황. 이번엔 로저가 왔으면 좋겠다. 아, 아니면 그거 밤에는 로저가 오고 낮에는 그 아저씨가 왔던 거 아닐까요? 밤에 한번 불러보자. 그때까지 조금 자다가. 또 달렸다, 또 달렸다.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어디다가 치워놓던가 나만 보는 데다가. 아, 근데 1시몰레온 가져갔어. <laughs> 아, 그래. 이거는 뭐 그냥 저금통 개념으로 놔야겠다. 잔돈 같은 거 여기 붙여놓으면은 필요한 사람이 떼가서 쓰는 거야. 다 같이 써요. 그냥 본 사람이 따가는 걸로 해. 야박하게 굴지 말자고요. 그나저나 지금 한 11시쯤 돼서 부르면 될 것 같은데. 밤에 근무하는 조인 거지. 왠지 그런 것 같아. 잠깐만요. 변기 막아놨어요? 루시? 이거 내가 뚫어야 돼? <laughs> 루시는 절대 안 할 것 같은데 이거 좀 막힌 것 같네? 아파트 살면 잘 막혀. 이런 게 또. 우리 룸메이트 탓은 아니야. 그냥 잘 막히는 변기야. 좀 많이 튀긴 하는데. 뚫었다, 뚫었다. 이것도 다 기술 올리는 거예요. 청소도 할까? 이왕에? 어? 나보러 청소까지 하라고 이 표정으로 날 쳐다봤는데? 됐어. 근데 안 뚫렸나 봐요. 좀 전에. 계속 뚫기가 있어. 샤워 다시 해야겠다. 샤워하고 부르면 돼. 냉장고에서 루시가 드디어 뭔가 요리하려고 뭘 꺼냈어요. 뭐죠? 룸메이트가 요리해주면 좋은 게 또 제 재료값이 안 들잖아요? 돈 아낄 수 있잖아. 맛있는 거 해줘요. 샐러드인가? 아니네, 빨간 거네. 빨간 거 뭐지? 스파게티인가? 전 샤워하고 나와서 이제 여기 앉아서 저 남자친구 곧 사귈 건데 집에 종종 와도 되죠, 루시? 아직 사귀는 건 아니고요. 이제 곧 사귈 거예요.
와, 스파게티 꼴랑 1인분 했네. <laughs> 경찰서. 아, 이번엔 제발 로저가 오기를. 아, 좀 비켜줄래요? 아, 잠깐만, 또 그 아저씨 왔어. 릴리토비. <laughs> 왜 자꾸 아저씨가 와요? 낮에도 아저씨가 오고 밤에도 아저씨가 오는 거 뭐냐고요. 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가요. <laughs> 어? 다른 집에도 막 들어가네? 아, 그리고 우리 집 문 잠가놨는데도 막 들어오네요? 아저씨 죄송해요. 잘못 눌렀어요. 제 다이얼 누르다가 저번에 한 거. 어? 룸메이트한테 화낸다. 제가 했는데? 내가 한 건데. <laughs> 룸메이트 막 혼나고 있어요. 난 모르는 척? 모르는 척 스파게티를? 아, 근데 돈은 내 돈이 빠져나간 거는 맞는 것 같은데? 혼은 룸메이트가 나고. <laughs> 아, 미안해요, 루시. 제가 사랑을 이루는 게 정말 어렵네요.
Makushimba Pai Saba?
그분을 만나기가 너무너무 힘들어. 제가 짝사랑 중인데, 아, 잡혀가야 될까요, 제가?
Ulani Shomdo Bongo.
도둑을 다시 부를까요? 진짜 연애 상담 해주는 것 같아. 루시는 나에 대해서 모든 면에서 긍정적이야.
Shermiswika Masbeshi Nash Dalombo.
내가 트름을 하건 오줌을 싸건 다 되게 진지하게 봐주고 뭐라고 하지도 않고 너그럽달까?
Booknard Malabundanjo Alamakuchno Suwaje. Haji
여기 돈나무 달렸다.
Amazano.
우리 이 돈 수확해서 놀러 나갈래요? 클럽 갈래, 클럽? 놀러 나가자. 어? 잡지 구독하기도 있어요. 요리 잡지 구독할 수 있네? 잡지 구독하자. 너무 좋다. 요리 기술도 올릴 겸 잡지 구독해서 보고. 지금 놀러 나간다니까 루시가 씻는데요. 잡지는 주 1회 배달될 것입니다. 다운타운 쪽으로 좀 멀리 나가볼까?
Moragowi.
비밀 나이트클럽. 아, 여기 별로였던 것 같은데 저번에 갔던 데가 여기 아닌가? 밤샘 파티? 지금 밤이잖아. 어서와서 밤샘 파티의 경험에 빠져보세요. 분위기가 너무 달아올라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저 밤새도록 마음껏 즐기세요. 여기다. 가요. 아, 우리 루시가 또 복장부터가 잘 노는 복장이야. 가요, 가요. 난 앞치마 좀 벗고 올걸. <gasps> 여기가 더 장난 아닌데? 아, 여기 로저가 오면 좋겠다. 로저도 놀러 다니지 않을까요? 아니, 불은 왜 이렇게 <laughs> 나는데? 여기 이건 뭐예요? 회전하기? 빠르게? 이게 뭐지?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곳이야, 이게? 에? 매달려서 회전하는 거예요? 어? 이거 괜찮은 거예요? 나 빠르게로 했는데? <laughs> 어머, 어머, 어머. 무중력 체험 같은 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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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사랑 때문에 힘들 땐 이렇게 정신없이 지내는 거지. 어머, 또 하러 간다, 또 하러 간다. 마음에 들었나 봐요. 와, 이게 뭔데? 이런 게 진짜 있는 거예요? 괜찮아? 늘어져 기대기. <laughs> 너무 지쳤나 봐. 아, 어지러워. 아, 멀미나. 아, 멀미나. <laughs> 아, 머리 아파. 아, 로저 보고 싶다. 이렇게 아무리 놀아도 로저 생각밖에 안 들어. 아니, 이런 데서 소매치기 당해도 경찰 부를 수 있다던데. 지금 걱정하고 있는데? 혹시 소매치기 당할 수 없을까요?